로봇 청소기 기적의 3종 세트, 로보락과 에코백스, 삼성의 대결을 놓치지 마세요. 로보락 S9 MaxV Ultra 로봇 청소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뛰어난 청소 성능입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진동 물걸레 기능 덕분에 바닥의 먼지와 얼룩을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장애물 회피 능력도 탁월하여 집안의 가구나 전선 등을 잘 피해가며 청소하는 모습은 마치 스마트한 친구가 된 듯한 기분을 줍니다. 또한 이 모델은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우고 걸레를 세척하는 기능이 있어 사용자가 손댈 일이 거의 없습니다. 단순히 버튼 하나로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이 큰 만족을 느끼고 있죠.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공간 활용이 뛰어나서 소파 밑이나 침대 아래와 같은 좁은 공간에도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도킹 스테이션이 다소 커서 공간이 넉넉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로보락 S9 MaxV Ultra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삶의 질을 높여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청소가 귀찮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에코백스 디봇 X5 프로 옴니 로봇 청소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청소 성능과 편리함이 돋보입니다. 첫 번째로 이 로봇 청소기는 장애물 인식 기능이 뛰어나서 가구나 작은 물건들을 잘 피해가며 청소합니다. 바닥의 카펫이나 러그 위에서도 물걸레를 자동으로 들어올려 젖지 않게 처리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바닥재에 적합하죠. 두 번째로 흡입력이 매우 강력합니다. 기존의 저렴한 로봇 청소기와 비교했을 때 머리카락이나 먼지를 깔끔하게 빨아들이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물걸레 기능이 있어 바닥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세 번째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스마트폰 앱과 음성인식 기능도 큰 장점입니다. 앱을 통해 청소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실시간으로 카메라를 통해 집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걸레 세척 및 건조까지 자동으로 해주니까 관리가 정말 간편하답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고급스러운 느낌 덕분에 집안 분위기를 한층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코백스 디봇 X5 프로 옴니 로봇 청소기는 청소에 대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똑똑한 친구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AI 스팀 9700 로봇 청소기 VR 7MD97716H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여러 리뷰에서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는 만큼 주목할 만한 특징들이 많습니다. 우선 청소 성능이 뛰어납니다. AI 기술을 활용해 집 구조를 학습하고 최적의 경로로 청소를 진행하는데요. 특히 장애물 인식 기능이 탁월해서 가구나 작은 물체를 잘 피하며 꼼꼼하게 청소합니다. 사용자가 편리하게 원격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싱스 앱과의 연동도 강점입니다. 또한 스팀 청소 기능 덕분에 물걸레 청소가 훨씬 위생적이고 효과적입니다. 더러워진 걸레는 자동으로 세척되고 건조까지 되니 관리가 간편하다는 점도 많은 사용자들이 칭찬하는 부분입니다. 무선으로 180분간 사용할 수 있어 사용시간도 충분하며 충전 후 자동으로 충전 도크로 돌아가는 기능 덕분에 사용자의 번거로움을 줄여줍니다.
단점으로는 타사 고급 모델에 비해 스펙이 약간 부족하다는 의견이 있지만 실사용에서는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한다고 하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로봇 청소기로 추천드립니다.